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예, top 케넨 나왔고요.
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아, 오늘은 난입 말고 콩콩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옛날에는 제가 이제 콩콩이 나서스 유저였는데 난입을 이제 한번 맛을 본 이후로는 콩콩이를 든 적이 없거든요. 예, 오랜만에 한번. 자, 케넨 상대로는 뭐 농사를 짓든 뭐 장판을 깔든 콩콩이를 쓰든 유성을 들든 난입을 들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 어차피 라인전은 뭐 대충 해도 이기는 상성이기 때문에 한타 가서 잘해야죠. 운영 가서.
삶과 죽음.
자, 일단 3렙 장판을 찍어봐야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좀 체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CS 차이 많이 나죠 지금. 5개 차이.
네 영혼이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아! 아! 오랜만에 정품 인증 제대로 했고. 들어가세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잠깐만요. 어! 전멸로 빤스로 쳐주면서 제발! 그렇지. 됐다, 됐다. 자, 일단은 예, 리신 갱을 예, 킬 교환으로 받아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예, 개이득이죠. 자, 살짝 빠져주면서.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야, 근데 이게 장판이 너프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콩콩이를 써도 별로 딜이 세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드네요. 예, 차라리 그냥 유성을 드십시오. 유성. 유성이 훨씬 낫겠네. 데미지를 주려면.
자, 요거 한번 커버 가주면서, 아니면은 그냥 난입을 드십시오. 예, 난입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어디 갔어 이거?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에이, 괜히 왔네. 저거는 뭐 알아서 잡겠죠. 그렇지.
적을 처치.
자, 리신 개망했고 피들 크는 거 좋구요. 그러고 보니까 상대는 케넨이고 우리는 피들스틱이고 되게 뭐랄까 그 옛날 느낌 나는 한타 조합이네요.
의문이 들지.
예, 한 23년 전쯤에는 케넨이랑 피들이 좀 유행을 하던 때가 있었죠.
소멸해.
와, 진짜 딜이 개뿔도 안 박히네요. 장판이 그냥 개쓰레기가 됐습니다.
죽은 별들의
아니, 제가 지금 마법책을 2개나 사왔는데 딜이 진짜 개코도 안 박히네요. 자, 어차피 장판이 딜이 없으니까 콩콩이를 들어도 별 의미가 없네요. 대포 먹어주면서. 예전에는 이제 케넨 상대로 장판을 이제 몇 번 찌끄리다 보면은 얘가 피가 없어가지고 막 집에 가야 되는 상황이 나왔었거든요. 이제는 뭐 라인전이 쉽네, 케넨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혀 뭐 나서스가 카운터 같은 느낌이 아니네요, 이제. 쪽 빨아주면서, 와!
적을
와, 오리 형님 낚시 좋았습니다. 리신 형님 상남자네? 리신을 풀딱아재처럼 하네요. 일단 들어가고 생각하기. 아니, 왜 이렇게 잘 피해, 이 아저씨.
먼지.
장판을 너무 잘 피하는데? 아, 잠깐만요. 장풍 찌끄려주면서 바로 저별로 빠져주면서
귀찮은 존재.
궁으로 버텨주면서 깜짝이야. 자, 전멸 교환 나쁘지 않고, 자, 서로 전멸 없으면은 나서스 킬각 나올 수도 있거든요. 다음번에 킬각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 장판을 너무 잘 피한다. 장판 나서스한테 많이 당해봤나 본데 거리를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이 사람.
심판에
대포 먹어주면서 장풍 찌끄려주면서. 자, 이제 리안들이라 조금 그래도 딜이 좀 안 박히는 것 같아요. 옛날이랑 느낌이 너무 다르다.
과거는
자, 이제 다음에 깝치면은 바로 킬각 잡아보겠습니다. 저게다. 저게 닿네. 장풍 찌끄려주면서 이 자식아. 잡았죠? 대가리 잡았죠? 장풍 찌끄려주면서 들어가라 이 자식아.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요런 식으로. 점멸이 없는데 나서스 앞으로 기어 들어온다? 자살행위죠. 살자 케넨이다. New meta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음껏 뜯어주면서. 아, 리신 또 번데 이거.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겨우겨우 솔킬 따고 이제 나만의 식사 시간인데. 에이. 하여튼 상대 정글 커버는 아주 그냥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그죠? 자, 바로 텔 찍어주면서. 아, 망했다. 잡힌 것 같은데?
된 약속
그렇지. 아!
무너뜨릴 수 있다.
일로 와라 이 자식아. 그렇지. 곱게 가자.
이 영혼은 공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궁 켜고 바로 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오는 거 너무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자, 이번 판은 뭐 우리 편 잘하고 있으니까 저는 backdoor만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그랩 너무 좋고 슬로우 걸어주면서 장풍 찌끄려주면서 점멸로 따라가주면서 대가리. 자, 곱게 갑시다. 대가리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트리플 킬 너무 달달하고.
자, 바로 백업 봐주면서. 아, 존야 없나?
제압되었습니다.
자, 살짝 빠져주면서 슬로우. 잣됐다. 다 온다, 다 온다. 잣됐다.
슈리마는
자, 동네 한 바퀴 마실 싹 돌아주면서.
뭐
야, 마중 좀 나와줘라 얘들아. 안 따라오네.
전장의 화신.
아, 그렇지. 뭐야 이거. 등잔 밑이 너무 어둡고. 대가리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반갑군
슬! 아! 자, 시원하게 면상으로 맞아주면서 슬로우 걸어주면서 당겨보세요. 그렇지. 대가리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건방진 놈의 새끼 어디 자꾸 앞으로 아무빙 찔끔찔끔 나오고 있어 이거. 자, 마무리합시다. 자, 케넨 형님 게임 끝났습니다. 백도 그만하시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피들 형님 전방에 힘찬 함성. 그렇지. 발사하기도 전에 다 자지러져 버렸고. 자, 콩콩이 나서스 개쓰레기네요. 예, 난입 듭시다 그냥.